국회 입법 데이트입니다. 법 앞의 평등은 법치주의 국가의 기본 원칙이죠. 어, 하지만 우리 사회에서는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이 한때 유행어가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이런 내용과 관련한 세 가지 법안 소개합니다. 형사소송법과 민사소송법, 법원조직법 개정안입니다. 이 법안을 대표 발의하신 정의당 서기호 의원 나오셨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제 하루만 지나면 다사다난했던 이천십사 년이 마무리가 됩니다. 새해 맞이하는 각오와 함께 국민들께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국민 여러분, 아, 새해가 이제 밝았는데요. 어, 다가오는 새해에는 어, 여러분들이 소망하셨던 분, 일들이 모두 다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어, 저 역시 국민을 위한 의정활동을 더욱 충실히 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이제 본격적인 주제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법안이 세 가지인데 그 내용과 취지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형사소송법, 또 민사소송법, 법원조직법. 지난 오월에 발의를 했는데 아직 계류 중이죠? 예, 이 법.
네, 지금 심사 중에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법 개정 발의하게 된 계기 무엇인지 이 법 취지부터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이 법안은 하나의 세트 법안인데요.
네.
재판 녹음을 의무화하는 법안입니다.
음.
어, 우리가 이제 재판을 할 때, 에, 어떻게 보면은 당, 어떤 당의 사건의 관계자들만 관, 관계가 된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원래 재판은 이제 공개 재판이 원칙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법정에서 나오는 말들은 다 정확하게 이제 기록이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법원의 재판 시스템은 모든 말, 모든 그 대화 내용이 그대로 기록되는 게 아니라 핵심적인 내용만 요약해서 조서에 기재가 되도록 돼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어, 당사자들이나 변호인들이 아니 내가 했던 법정에서 했던 말과 다르게 기재됐다든가 이렇게 항의를 하는 경우가 종종 생겼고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재판장들이 이제 막말 해가지고 많이 그 파장이 일었지 않습니까? 어, 그런 점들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는 재판 과정에서 나왔던 음, 말들이 다 그대로 녹음이 돼서 그대로 기록되는 게 바람직하다라는 차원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개정안의 주 핵심 내용은 이제 재판 과정의 모든 내용을 이제 녹음을 하는, 한다라는 것이 이제 핵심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텐데, 이 굳이 이렇게 녹음을 반드시 해야 한다라는 어떤 필요성을 느낀 사례랄까요?
네네.
뭐 그런 일들이 있다면 좀 소개를 해주시죠. 아까 막말 말씀도 해주셨고 한데요.
네. 음, 제가 이천구 년도에 재판, 법원에서 재판하고 있을 때, 음, 어, 재판 녹음 신청을 한 사건들이 되게 많아, 아, 좀 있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신청을 하면 종전에는 녹음을 하게 되어 있군요.
네, 지금 현재 제도상으로는 어떻게 되냐면요.
네, 네.
신청을 할 경우에 한해서, 그것도 이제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 한해서만 이제 허가가 됩니다.
아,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재판장의 허가사항인 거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별한 사정이 뭐냐에 대해서 재판장이 어, 이거 특별한 사정이 있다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그만인 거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전적으로 재판장의 재량에 달려 있습니다.
아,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판장들은 사실 제-, 녹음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좀 번, 일단 번거로운 게 좀 있고요.
왜 그렇죠? 아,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녹음을 하게 되면은 이제, 어, 좀 사소한 부분까지 다 이제 녹음이 되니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꼬투리 잡혀가지고 어떤 문제가 삼을 수도 있고, 예.
음. 아, 네, 분쟁거리가 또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그 녹음된 게 이제 나중에 그 당사자들에 의해서 외부로 뭐 알려질 수도 있고, 뭐 언론에 예, 유출된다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조금 꺼리는 편이었습니다.
네. 음.
예, 저 역시 재판을 담당했던 판사 시절에는 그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부러진 화살이라는 영화가 아, 삼백오십만을 돌파할 정도로 인기가 있었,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음. 음. 그게 어떤 내용이었죠?
네. 아, 부러진 화살 영화가 뭐냐면요.
네.
석궁 테러 사건이라고 어, 어떤 교수가, 김명호 교수라는 분이 재임용 과정에 대해서 이제 불만이 가지고, 불만이 있어가지고, 어, 재임용 거부 처분에 대해서 이제, 에, 다투는 소송을 제기했었는데, 음, 그 과정, 그것, 그 재판에 대해서 불만을 품고 이제 석궁으로 어, 재판장을 쏘았던 사건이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네. 음. 아주 화제가 됐었던 사건이 이제 영화화 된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것이 이제 형사재판이, 그 부분에 대한, 그 사건에 대한 형사재판이 영화화 됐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런데 그 사건이 영화화 될 수 있었던 거는 순전히 그 형사사건의 재판 과정이 녹음이 됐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거든요.
음. 네.
예. 녹음이 됐던 거를 토대로 해서, 음, 사실에 가깝게 그 영화로 만들었습니다.
음. 음.
정지영 감독께서 하셨는데요.
네, 네.
예. 어, 결국은 이제 그, 그러한 녹음이 에, 되지 않으면 이제 재판 과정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알 수가 없게 되고, 어, 당사자나 변호인, 그다음에 재판장 삼 자 간에 또는 검사 간에 이게 이제 들은 게 서로 다를 거 아닙니까?
네. 음.
그렇게 되면은 그것 때문에 분쟁이 생길 수 있는데 녹음을 해놓으면은 이제 명확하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네, 네. 음.
예.
그래서 어, 관련해서 또 뭐 이런 여러 가지 기사도 있었잖아요. 뭐, 아, 어린 음, 나이가 아주 많은 그 원고에게 담당 법관이 뭐 이렇게 막말을 했다, 뭐 이런 뭐 기사들도 접한 적이 있고 뭐 그런 사례들이 좀 있었죠.
예. 예.
예.
음, 그런 사건들이 사실은 이제 법 재판장들의 권위적인 재판, 고압적인 재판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과거에는 이제 이런 경우가 좀 묻혔었죠.
음. 네.
왜냐하면 당사자가 나 변호인이 그걸 문제제기했을 때 증거가 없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재판장은 뭐 그런 말 한 적 없다.
네, 네.
내지는 그런 취지로 말한 게 아니다.
네.
이러면 이제 그만인 거예요.
네, 네.
음, 그렇게 그러다가 이제 어떤 국민들의 권리의식이 높아지면서 어, 그런 녹음된 게 없더라도 이렇게 언론사나 이렇게 인권위원회에 그 제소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슈화가 됐던 거죠.
음. 음. 제소를 하면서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이게 법정에서 재판이 녹음이 되면 이, 이러한 문제들이 더 어, 좀 깔끔하게 해결될 수 있다.
음, 그렇겠네요.
그리고 또 방지, 재판장들의 막말이 좀 방지될 수 있다라는 차원입니다.
네. 네. 그런 효과도 좀 얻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사실 지금 현행법다, 현행법상 규정되어 있는 소송 절차에서는 이 조서 작성과 녹음 절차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좀 전에 뭐 신청자에 한해서만 녹음을 할 수 있도록 재판관의 권한에 의해서 허락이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예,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지금 현재 법정에는 녹음 시스템은 거의 완비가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제, 어, 법원 직원이 버튼을 누르면 그때부터 녹음이 시작되는 겁니다.
아, 네, 네.
그리고 그게 이제 녹음 테이프 오디오식이 아니라 지금은 디지털화 돼가지고 녹음 파일로 이제, 이제 저장이 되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나중에 재판장도, 재판장이나 당사자가 그거를 녹음된 내용을 들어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어, 그런데 이게 지금은, 어, 아직까지는 신청이 있을 경우에 한해서 그것도 특별한 사정이 이제 없는, 그러니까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이제 허가하지 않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재판관의 권한에 달려있던 것을 이번 개정안에서는 의무화하도록 예, 바꾸겠다 이런 말씀이신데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형사소송법, 민사소송법, 법원조직법 세 가지 내용에 담은 핵심 그 내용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지금 말씀하신 그 녹음에 관한 것 이게 전부 다 이렇게 볼 수 있나요?
예, 그, 그게 가장 핵심적인 건데요.
네.
그 다음에는 또 추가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이 녹화, 그러니까 영상 녹화 같은 경우에도 어, 형사사건에 한해서 이제 그거는 이제 아직 시설이 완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신청이 있는 경우에만 이제 하는 걸로 이렇게 그 조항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아, 네. 아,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조서를 작성할 하게 될 경우에 에, 그 녹음된 내용과 조서 내용이 틀리면 그 녹음된 내용을 우선적으로 어, 참조해서 이제 그 조서를 정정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재판 전 과정을 녹음하거나 녹화할 수 있도록, 녹화는 이제 형사 재판에 한해서 이렇게 개정하는 핵심 내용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런데 이 재판을 받는 소송 관계인들이 이 녹음이나 뭐 녹화를 원치 않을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예. 지금 이제 대법원에서는 이제 그런 점들을 하나의 이제 이유를 들어서 어, 좀 부정적인 의견을 제시했는데요.
음. 음. 네, 네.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이제 재판이라는 게 공개 재판인데 거기서 그 재판에서 나온 내용들을 녹음을 꺼린다는 거는 본인 스스로가 어떤 그 재판에 떳떳하지 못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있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점들이 있더라도 저는 녹음이 돼야 된다는 거고, 다만 이제 그 어떤 사생활의 보호가 중요한 문제가 생길 때, 예를 들면 뭐 성폭력 사건의 이제 피해자 증인의 경우에 어 뭐 이런 문제가 있을 때 그런 부분은 이제 비공개 신청을 하면 되, 되도록 돼 있습니다.
네. 네. 음. 비공개 신청으로.
예, 심리의 비공개 신청을, 예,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결을 해야 되지, 그 녹음을 하지 않는 걸로 해결하는 것은 좀 재판의 본질에 맞지 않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네. 음. 네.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의원님께서 이제 판사를 지내셨잖아요. 지금 그 심리 비공개 결정 사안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여쭤볼게요. 법원 조직법에 따르면은 이 심리 비공개 결정이라는 것을 재판장의 권한에 이제 맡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이런 결정을 할 수 있는 경우, 뭐 아주 민감한 사안이다, 아까 뭐 성범죄나 이런 것 예를 들어주시긴 했는데요. 에, 어떤 상황이고 또 이번 개정안에서 달라지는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예. 어, 지금 현재 법원조직법 오십칠 조에서는 이제 국가안전보장, 그러니까 안녕질서, 그리고 선량한 풍속을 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 심리 비공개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것도 그 부분도 이제 물론 재판장의 권한인데요.
네.
네. 어, 제가 이번에 개정안 낸 부분은 이 비공개 사유는 그대로 이제 하되, 에, 비공개를 하더라도 그 녹음 신, 녹음에 대해서는 그대로 유지하는 걸로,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녹음은 무조건 의무화하되 이제 비공개에 대해서는 그대로 재판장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뭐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까요?
예, 예. 예.
그렇군요. 자, 이번에 개정안이 발효되면은 개선되는 부분 그리고 또 기대 효과, 아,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예, 첫 번째로는 이제 막말 판사 파문과 같이 그 재판장들이 좀 어, 재판 진행할 때 고압적이거나 권위적으로 어, 재판 진행하는 부분이 좀 많이 개선될 수 있고요.
음.
재판장 스스로가 이제 조심하게 될 테니까요.
네, 네.
음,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재판 과정에서 당사자나 변호인이 했던 이야기들이 좀 정확하게 그 기재가 될 수 있고, 그다음에 녹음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분쟁을 해결하기 좀 쉬워지고, 에, 특히 기피 신청이 이제 굉장히 많은데요.
음. 네. 음. 네. 음. 네.
법관에 대한 기피 신청을 했을 때 기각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 그런가요?
예.
네.
음, 그, 그 이유도 사실 이 녹음이 안 되었기 때문에 하나의 원인인데, 재판장은 그런 취지로 말한 적 없다 이렇게 하면 그만이거든요.
아, 네. 음. 네, 네.
그러면 증거가 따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녹음을 하게 되면 이제 기피 신청에 대해서도 좀 더 전향적인 결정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네. 사실 이 구- 일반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이 법정이라고 하면 굉장히 높은 벽처럼 느껴지고 좀 그렇잖아요. 그러기가 쉬운데 모든 내용이 다 녹음이 된다고 하면 이후에 어떤 분쟁이 생겼을 때 그것을 해결하는데 아주 좋은 근거가 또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말씀하신 대로 이제 재판장 입장에서는 조금 꺼려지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이해도 뭐 가능한데 이번에 개정안 발효되면 아, 법안이 개정되려면 행정당국이나 또 사법기관 의견 들어야 할 텐데요. 앞으로 처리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네. 지금 이제 대법원에서는 <clears throat> 제가 이천이 년부터 계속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제기를 해왔는데, 이제 그걸 반영해서 이제 시범적으로 재판 녹음을 실시해왔습니다.
네, 네. 아, 그런가요?
그래서 예, 그 결과를 토대로 해가지고 음.
네,
내년 일월 일일부터 이제 좀 전국 법원에 어, 시범적으로 실시를 또 확대를 하겠다고 지금 밝힌 상태고요.
네,
그 내부적으로는 좀 준비는 하고 있는데, 대법원 입장에서는 우선 시범 실시를 좀 더 지켜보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입장입니다.
음, 네. 아,
그래서 법으로 이거를 강제를 하게 되면 이제 좀 자신들이 시범 실시하는 과정에서 조금 어려움이 있다, 요, 요런 이유로 이제 좀 꺼리고 꺼려하는 입장이고요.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결국은 대법원도 이 재판 녹음이 이 의무화되고 좀, 어, 전국적으로 확대되는 거에 대해서, 어, 전면적 실시에 대해서 이제 동의하는 거거든요. 필요성을.
음, 네, 네.
이제 다만 이제 조심스러운 거죠. 대법원 입장에서는 워낙에 이제 급격한 변화다 보니까.
네. 네, 네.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 저는 이제 더더욱 그 이 부분에 대해서 강, 강력하게 좀 계속 문제 제기하고 이 법안 통과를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자, 이, 이제, 아, 내일이면 이제 새해가 되는데요. 혹시 뭐 관심 두고 연구하고 있는 현안이나 뭐 입법 계획 같은 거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고 또 새해 계획까지 또 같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제 <clears throat> 법사위에서 이제 최대 현안이 그 상고법원 문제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상고법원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삼 심을 세 번째 재판을 이제 대법원에다가 하는데, 어, 대법원에 이제 상고되는 그 삼 심에 상고되는 그 상고 사건이 굉장히 많아져 가지고 대법원에서 어, 이 너무 사건이 많으니까 이걸 상고법원을 만들어서 어, 국민의 권리 구제형 사건들은 이제 그쪽에 처리하고, 어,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어떤 정책적으로 통일돼야 될 사건들만 한정해서 대법원에서 하겠다.
네. 아. 음. 아.
이렇게 이제, 어, 주장을 했고, 또 거기에 따라서 이제 홍일표 의원께서 이제 법안을 발의하셨어요.
네. 네. 네.
어, 그런데 이제 저희가 볼 때는 이렇게 상고법원을 별도로 만들게 되면 상고 사건의 폭주 현상은 계속 될 것이고, 또 국민 입장에서는 이제 대법원에서 재판을 받고 싶어 할 텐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대법원에서 받을 재판 받을 권리가 좀 침해되는 부분이 있고, 또 상고법원의 에, 재판 결론에 대해서 인정을 못하겠다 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또 특별상고를 허가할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럴 수도 있겠군요. 네. 음. 아. 네.
대법원에.
네.
그러면 사실상 사심제로 운영이 되는 겁니다.
그렇네요. 네.
그런 점 때문에 이제 저는 좀 반대하는 입장인데, 에, 단순히 반대하는 정도를 넘어서서 이번 기회에 에, 바람직한 상고제도 개선 방향이 뭔가에 대해서 좀 제가 의견을 제시하려고 하고, 이제 대법관 증원안을 포함해가지고, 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상고 사건의 폭주 현상을 막으려면 일 심, 이 심을 강화해서 일 심에서부터 승복할 수 있는 재판이 이루어지게끔 해야 자연스럽게 상, 항소율도 줄고 상고율도 줄지 않겠습니까?
어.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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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계속 그 대법원 쪽에도 어, 이 일, 이심 강화, 이게 핵심이다.
음.
이게 우선돼야 된다.
음.
라는 이야기를 해봤었고, 또 이제 상고법원보다는 대법관 증원이 바람직하다고 이제 밝혀왔는데, 그런 점들에 대해서 이제 내년 상반기에 좀 본격적으로 문제 제기하고 대안도 제시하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음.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제 판사 출신이시다 보니까 그런, 아, 법원의 어떤 개혁이라든지 그런 발전적인 부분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새해 계획도 좀 한 말씀 전해주세요. 이제, 에, 내일이면 새해가 되는데요. 다른 뭐 특별한 계획 없으세요?
예.
어, 이제 사실상 이제 다음, 그러니까 총선, 이천십육 년 총선을 생각하면 그, 그게 사월이니까 그 일정을 감안해 보면은, 어, 이제 내년, 내년 일 년이 이제 마지막 남은 이제 의정활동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제 해왔던 의정활동을 좀 종합해가지고, 어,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해야 되는 시점인데요.
음.
어, 판사 출신으로서 이제 전문성을 최대한 활용을 해가지고, 예, 특히 재판제도 개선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써서 이렇게 할 생각이, 생각이고요.
네. 음.
그다음에 이제 검찰의 문제가 심-, 제일 심각하지 않습니까? 이제 국민들이 보기에 이제 검찰은 이제 여전히 권위적이고 좀, 에, 좀 어려운, 그리고 문턱이 높은 곳이고, 또, 어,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데 자꾸 보면은 이제 대통령과 정부 여당을 에게 좀, 음, 특혜를 주는, 정부 여당의 편을 드는 그런, 어, 좀, 예, 그런 그 검찰 수사가 많이 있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음. 네. 중립적이지 못한 그런, 예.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문제 제기하고 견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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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으로 의원님 내년에도 이제 활발한 활동 기대하겠고요. 좋은 개정안 내신 거 하루빨리 좋은 결실 맺을 수 있기를 예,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국회 입법데이트 지금까지 정의당 서기호 의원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